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야곱의 허물을 보지 아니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역을 보지 아니하시는도다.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니 왕을 부르는 소리가 그 중에 있도다. 민수기 23장 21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많이 하나님을 배반합니까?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러니 죄 있는 상태에서 하나님과 교제할 수는 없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시니라는 말씀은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허물을 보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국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범한 수많은 죄악을 영영이 심판의 대상으로 삼지 않으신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허물 많은 우리들도 예수님의 보혈을 믿는다는 사실 하나로 의롭게 되는 대속의 원리를 예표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왜 그 십자가상에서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의 중보가 이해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해되고 깨달아진다면 우리의 입술에는 왕을 부르는 소리, 곧 하나님을 환호하고 기쁨의 소리를 발하며 감사를 고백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용납할 수도 용서받을 수도 없던 죄인된 우리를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시면서까지 용납하여 주시고 용서하여 주셔서 자녀 삼아 주신 그 크신 은혜와 놀라운 사랑을 잊지 않고 왕을 부르는 소리가 날마다 우리의 입술에 그득하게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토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의 자신 아들을 내어주시면서까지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늘 주님을 배반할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늘 주님을 배반하는 우리를 여전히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위해 중보하신 그 크신 은혜와 놀라운 사랑을 잊지 않고 왕을 부르는 소리, 곧 감사의 소리가 그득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직도 코로나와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하여 고통 중에 있는 이들 가운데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덮어주셔서 온전한 치유와 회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도 또한 내일 주일 예배 가운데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주님께서 온전히 주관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신 마음뿐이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